자연이 빚은 보물, 산, 들, 바다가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뉴스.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오늘 소식은 블루베리 연근 조림하는 방법입니다. 연근 조림하려면 연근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삶아 줍니다. 삶아진 연근은 두세 번 찬물에 깨끗이 씻어서 건져 놓아 줍니다. 블루베리 연근 조림을 만들려면 조림장을 만들어야 하는데 물, 간장, 설탕, 태천 블루베리 농장에서 수확한 블루베리로 가공한 100% 블루베리 즙, 블루베리 물엿을 동량으로 넣어 끓여줍니다. 끓으면 삶아 찬물에 씻어놓은 연근을 넣어서 1시간에서 1시간 30분가량 끓여 졸여줍니다. 20분 간격으로 저으면서 졸여주면 쫀득하고 아삭한 블루베리 연근조림이 되어집니다. 되어진 연근조림에 통깨를 살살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국내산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오늘 소식 유익했나요? 유익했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주시면 부안블루베리 소식은 계속 되어집니다.
블루베리 연근 조림이 잘 되어진 것 같습니다. 예, 조림장이 약간 자작하게 남아야 촉촉하니 잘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